안녕하세요. 은수야, 오랜만에 또 오랜만에 또 이 게임 한다.
맞아요, 오랜만이에요.
이게 뭐기 무슨 게임인지 알려줘야지, 은수가.
아, 여기는 곰돌이야. 아빠가 옛날에 완전 좋아했지.
곰돌이. 야, 곰돌이한테 잡히지 않고 여기 탈출하는 게임인가?
맞아.
열쇠, 열쇠를 얻어야 되나봐.
맞아. 나 키 하나도 못 얻었어.
사람들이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누가 은수인지 아닌지 파악이 안 되네. 자, 아빠가 하고 있긴 한데.
어? 나 이런 키를 얻었어.
어, 은수다. 은수 안녕. 내가 곰돌이 있나 없나 볼게. 이건 아니고, 그지? 여기는 갈색.
어. 아빠 나 좀 살려줘, 곰돌이 좀.
나도 물렸는데 지금. 어, 노란색 발견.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여기 나왔어? 어, 곰돌이 왔다. 곰돌이 너한테 간다, 오른쪽으로.
나한테 간다고?
어, 조심해. 노란, 노란, 노란 녀석 뭐에 쓰는 거지?
노란색 그 지하에 있어, 지하.
지하?
그 망치를 썼었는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어디지? 밖으로 나가야 돼?
일 층, 일 층.
일 층? 알았어. 곰돌 부스다. 어딨어, 은수야? 여기 안에?
어, 아니, 따라와봐, 따라와봐.
지하, 어, 곰돌이다! 온다, 온다, 온다!
아빠 그 계단, 계단 안에 거기 봤, 봤지?
도망가! 알았어, 계단 봤어, 계단 봤어. 근데 곰돌이 따라와.
나한테는 안 따라와?
계속 따라와, 나한테 계속 따라와서 도망가야 되지. 오케이, 이제 도망갔어. 일부러 걸려주기?
이제 남은경 선생님이 주일입니다. 우리 아이들 오늘 이 부 예배에서 모두 볼 수 있겠죠? 하트. 학수 고대하며 아침 분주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우리 조금 이따 열한, 조금 이따 열한 시에 만나요.
내가, 내가 집어도 될까?
하트 하트.
내가 열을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빨간색 키 내가.
어, 미안, 미안, 미안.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맞아.
너 가, 너 가, 들어가.
뭐야, 뭐야. 주황색 키, 주황색 키.
어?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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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어디 있는데? 여기에도 길이 있는데?
거기 주황색 있어, 거기? 이 주황색 이거 아니야? 이거 갈색 아니야? 이거, 이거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올라와, 일 층, 일 층. 이쪽, 이쪽, 이쪽. 네가 집어. 내가 곰돌이 오른쪽 볼게.
이건 불, 어, 이거 곰돌이 없애는 건데?
그러니까.
곰돌이 어디 있어?
근데 그 고, 구멍이 가까이 보이고
어, 맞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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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어.
아, 빨리 도망가. 이 층에 오긴 왔는데,
무슨 키, 무슨 키 있어?
귀치가 좀 빠지긴 했네.
이 층에 오긴 왔는데
아니야, 엄마 잠깐 뭐 좀.
키가 아예 없어 지금 나.
여기, 여기에 무슨 구멍이 있네.
지금 십 분이면 끝나는 십 분, 아직, 아직 오 분 남았으니까, 아직 육 분 남았으니까 충분해.
검정키.
아,
검정키 맨 이 층인데. 안녕? 검정키, 검정키 맨 이 층. 없어?
아니 곰돌이 지금 안 보이긴 하는데. 응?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검색기 아니라 이거 은색키네?
와! 깜짝아, 깜짝아.
죽었어?
어, 저기 있어.
어디서?
검정키 내가, 내가
아, 아. 어디서 어디서? 어디 죽었냐고 어디서?
여기 위에.
응.
검정키가 여기 있었는데. 어, 안 돌아오네?
안 들어. 그럼 거기서 거기서 그거 되나? 거기 딱 그 죽은 게 떨어지나?
그런가 보다.
지하 이거. 아, 아쉽게도 사망했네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 곰돌이 친구가 한 명 남았는데 한 명씩 응원합시다 우리.
망치 내가, 내가 썼어.
했었어? 은수랑 저는 사-, 저는 곰돌이 잡혔습니다. 아쉽, 아쉽게도 잡혔고요.
그래, 올라가. 어, 없는데? 나 여기에서 죽었어. 핑크색 키다.
오, 이 친구 잘하는 친구인가 봐. 그지? 곰돌이 어디 있나 보자. 곰돌이는 지금 일 층에 있는 것 같죠? 이 층은 이 층에 있고요.
핑크는 일 층에 있는데.
음, 올라가네요 다시. 곰돌이가 아직 일 층에서 지금 배회하고 있고요.
핑크색! 핑크색이야, 저기 있잖아, 바보야.
거기 있잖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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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기 있잖아, 바보야.
아, 곰돌이가 쫓아와서 그랬나 보다.
아.
계속 쫓아오죠 곰돌이. 아, 여기 어, 여기로 내려오는 길이 있었네요.
이쪽으로 가가지고 여기 구멍이 있다.
음,
여기 구멍이 아까가, 아까 이런 노란색 키 있는데요.
음, 아, 여기가. 아, 밀집 안에 숨으면 못 참나 보네요. 오, 이 친구 좀, 좀 하는 친구인가 봐요. 그죠?
네.
곰돌이 못 찾고 있죠 지금. 헤매고 있죠. 음.
왔다, 왔다, 왔다. 야, 바보. 어? 여기 검정키 내가 찾았던데.
곰돌이 모르죠?
뭐야?
걸리는 줄? 곰돌이 어딨지? 밖에 밖에 나갔죠? 곰돌이.
열으라고.
어, 왜 몰라 이거를? 몰랐다.
열렸다. 이러고 튀어 튀어 튀어. 오, 민자새끼 그 맨 시작, 시, 시작한대.
처음 시작할 때
근데 곰돌이가 있습니다. 내가 곰돌이 보고 봐주고 있을게. 따라오고 있어 지금.
잘 도망가고 있습니다.
어, 죽겠는데. 어, 안 죽었네.
안 죽을 것 같아. 잘하네 이 친구. 닫고? 어, 못 잡지 이렇게 하면 곰돌이가.
맨 처음에 있는 데가 이 층이었나?
어, 오, 그거 안 했는데 상자 안 해.
야, 거기 바보야!
아, 아 라보. 아.
답답하구나, 답답.
잘하는 친구는 아니었나봐 그렇게. 그리고 잘 도망을 간다 그지. 곰돌이가 무서운 거야 이제. 곰돌이 어딨나요 지금? 어디 보자. 일 층 계속해서 일 층에서 배회하고 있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기 이게 내야.
화이팅.
왼쪽으로
내려가, 내려가면 되죠.
내려가자.
아, 아, 네, 아쉽습니다.
한 번 더 할 수 있게 돼. 저는.